안녕하세요. 매일 정성껏 만드는 어르신 정보TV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나는 국민연금 조금밖에 못 받는데 기초연금이랑 뭐가 다른 거야? 국민연금이 있으면 기초연금은 못 받는 거 아니야? 오늘은 헷갈리기 쉬운 국민연금과 기초연금의 차이를 풀어드리고 실제 예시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어르신의 상황에서 받을 수 있는 연금이 확실히 이해되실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가족과 지인분들께도 알려주세요. 그럼 시작합니다. 국민연금은 내가 일하면서 매달 보험료를 내고 은퇴한 뒤에 그만큼을 연금처럼 돌려받는 제도입니다. 즉, 내가 적립해둔 돈으로 노후의 생활비를 받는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가입 대상은 18세부터 60세 미만까지 소득이 있는 모든 국민입니다. 연금은 보통 60세 이후부터 받을 수 있습니다. 얼마나 받느냐는 내가 얼마를 얼마나 오래 냈는지에 따라 달라집니다. 국민연금은 내가 낸 만큼 돌려받는 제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기초연금입니다. 기초연금은 내가 젊었을 때 보험료를 얼마 냈는지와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국민연금처럼 내가 낸 만큼 돌려받는 구조가 아니라 나라에서 세금을 재원으로 해서 일정한 조건을 충족한 어르신께 매달 드리는 복지연금입니다. 그래서 국민연금을 못 냈거나 소득이 적어서 조금밖에 못 받는 분들에게 특히 중요한 제도입니다. 수급 대상은 기본적으로 만 65세 이상 어르신입니다. 하지만 나이만 충족한다고 해서 모두 받을 수 있는 건 아니고 소득인정액이라는 기준을 만족해야 합니다. 소득인정액이란 단순히 한 달에 들어오는 국민연금이나 근로소득만 보는 게 아닙니다. 집이나 땅, 자동차, 예금 같은 재산도 일정 계산식을 통해 소득으로 환산해서 합산합니다. 예를 들면 예금이 5천만 원 있으면 그중 2천만 원은 기본 공제로 빼고 남은 3천만 원을 월 소득으로 계산해 더합니다. 집의 경우에도 시가 전체를 보는 게 아니라 1억 3천만 원은 기본 공제로 빼고 나머지만 계산합니다. 이렇게 계산된 소득과 재산을 모두 합쳐서 나온 금액이 소득 인정액입니다. 2025년 기준으로 보면 혼자 사시는 경우 월 222만 원 이하, 부부가 함께 사시는 경우 월 354만 원 이하, 이 조건을 충족하면 기초연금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받을 수 있는 금액은 단독 가구의 경우 최대 약 40만 원, 부부라면 두 분 각각 29만 원 정도, 즉 합계 5, 60만 원 정도가 됩니다. 다만 국민연금 등 다른 소득이 많으면 일부 감액되기도 합니다. 정리하면 기초연금은 나라에서 세금으로 지원하는 노후 생활 안정을 위한 복지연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국민연금을 많이 못 받는 분들에게는 생활비에 큰 도움이 되는 제도이니 해당되실지 꼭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국민연금과 기초연금 함께 받을 수 있을까요? 많은 분들이 가장 헷갈려 하시는 부분입니다. 내가 이미 국민연금을 받고 있는데 기초연금까지 받을 수 있나? 하고 물어보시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정답은 네, 가능합니다. 국민연금과 기초연금은 성격이 전혀 다르기 때문에 조건만 맞으면 두 가지를 동시에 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중요한 점은 기초연금은 소득 인정액을 기준으로 지급 여부가 결정된다는 것입니다. 국민연금도 소득으로 잡히기 때문에 국민연금을 많이 받는 분은 소득 인정액이 올라가서 기초연금이 줄어들거나 아예 탈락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국민연금을 30만 원 정도 받는 분, 이 정도 수준이라면 소득 인정액이 비교적 낮기 때문에 기초연금을 거의 전액 받을 수 있습니다. 즉 국민연금 30만 원, 기초연금 약 40만 원을 합쳐서 매달 70만 원 정도를 받을 수 있는 셈입니다. 국민연금을 80만 원 받는 분, 이 경우는 소득이 좀 더 높게 잡히므로 기초연금이 일부 감액됩니다. 전액은 아니고 15만 원에서 20만 원 정도 줄어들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국민연금 80만 원 플러스 기초연금 20만 원 전후로 합계 100만 원 정도가 됩니다. 국민연금을 120만 원 이상 받는 분, 이 정도면 소득 인정액이 기준을 초과할 가능성이 큽니다. 따라서 기초연금은 거의 나오지 않거나 아예 대상에서 제외될 수 있습니다. 결국 국민연금만 받게 되는 거죠. 따라서 국민연금을 많이 못 받는 분일수록 기초연금을 더 많이 받을 수 있고 생활비 보탬이 큽니다.
반대로 국민연금을 충분히 받는 분들은 기초연금이 줄어들거나 제외될 수 있지만 그만큼 국민연금 자체로 생활 안정이 가능한 경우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소득인정액은 어떻게 계산할까요? 먼저 소득평가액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건 실제로 받는 소득이에요. 예를 들어 국민연금 40만 원, 근로소득 20만 원이면 합계 60만 원이 소득평가액이 됩니다. 다음은 재산의 소득 환산액입니다. 집, 예금, 자동차 같은 재산을 그대로 보지 않고 일정 부분 공제한 뒤에 월소득으로 환산해서 합산합니다. 예를 들어 예금 5천만 원이 있으면 기본 공제 2천만 원을 빼고 3천만 원만 계산합니다. 이걸 다시 월 단위 소득으로 환산해 소득 인정액에 더하게 됩니다. 집도 마찬가지입니다. 주택은 기본 1억 3천만 원을 공제해 줍니다. 그 이상은 지역에 따라 다르게 계산합니다. 서울 같은 대도시는 4.27%라는 환산율을 적용하고 중소도시는 2.08%, 농어촌은 1.04%를 적용합니다. 실제 사례를 보도록 할까요? 집값 8억, 국민연금 30만 원 부부가구입니다. 집은 8억 원입니다. 여기서 1억 3천만 원을 공제하면 6억 7천만 원이 계산되죠. 서울 같은 대도시라면 4.27%를 적용합니다. 그렇다면 약 233만 원이 됩니다. 여기에 국민연금 30만 원을 더하면 소득인정액은 263만 원입니다. 부부 기준선 354만 원 이하이므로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두 분이 합쳐서 약 50에서 60만 원 정도 기초연금을 수령하실 수 있습니다. 둘째, 집값 5억, 국민연금 50만 원 단독 가구입니다. 집은 5억 원이고 공제 1억 3천만 원을 빼면 3억 7천만 원이 남습니다. 중소도시에 산다고 하면 환산율은 2.08%입니다. 즉, 약 64만 원입니다. 국민연금 50만 원을 더하면 소득인정액은 114만 원입니다. 단독가구 기준선 222만 원 이하이므로 기초연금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국민연금 50만 원과 기초연금 40만 원을 합치면 월 90만 원 정도가 됩니다. 국민연금과 기초연금을 비교 정리한 표도 제시해 드릴게요.
오늘은 국민연금과 기초연금의 차이, 그리고 실제 사례를 통해 어떻게 동시에 받을 수 있는지 살펴봤습니다. 확실하게 확인하시려면 주민센터나 국민연금공단 지사에 방문하거나 전화하세요. 보건복지상담센터 129번 어디서나 무료로 전화상담도 가능합니다. 집이 있다고 해서 무조건 기초연금이 안 나오는 건 아닙니다. 공제가 적용되고 환산 방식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꼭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가족과 지인분들께도 꼭 알려주세요. 어르신정보TV는 앞으로도 생활에 꼭 필요한 정보를 알기 쉽게 전해드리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